이 시간은 칼넣기 마지막 전수로 잡아서 칼넣기라고 하는 술기인데, 이 전수로 잡는 건 가위전자 전수예요. 가위처럼 X형으로 이렇게 해갖고 받아가지고 칼넣기를 하는 건데, 상당히 쉬우면서도 끌어 당겨서 잡는 기술이 반드시 연습이 돼야지 돼요. 자, 한번 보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왼발이 일직선으로 나가면서 밑에서 위로 올려 받아요. 받아가지고 여기서 오른손으로 잡고 1번하고 똑같이 칼넣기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받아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이걸 돌려 잡고 당겨서 허리띠에다 붙이는 식으로 잡아 당겨주고, 이때 팔꿈치가 늘어나도록, 팔이 늘어나도록 그래 놓고 칼넣기를 야! 가위전자이기 때문에 두 손이 똑같이 이렇게 받아쳐야지 돼요. 한 손만 받으면 안 돼요. 두 손 똑같이 다. 가위가 한쪽만 닿으면 잘라지지가 않죠. 이렇게 두 손이 다 가지고 잡고 허리띠에다 끌어당겨서 허리띠에다 붙이면서 오른손으로 칼넣기. 칼넣기하는데 순간적으로 이건 고정시켜 놓고 오른손만 칼넣기하는데, 단전에서부터 올라오는 힘을 어깨를 통해서 일로 칼넣기. 그렇게 놓고 잡고, 그 다음에 왼발 다시 나가서 무릎으로, 그 다음에 손등을 잡고 야! 여기서 마무리 해주면 돼요. 그럼 이때 상대방이 뒤로 돌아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넘어가지 않도록 힙으로 밀어주고 팔꿈치를 밀어주고, 넘어가면은 여기서 눌러주면 끝나긴 해요. 그러나 혹한 잘못하면 저 발로 차가지고 내가 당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넘어간다고 생각될 때는 빨리 제압을 해서 끝나도 여기서 한번 쳐도 뭐 그냥 쳐도 되고, 좌심좌 우패니까 그거 생각해서 낙구보듯이 여기다 쳐주면은 끝나게 돼요.
그래서 이 전수로 받아서 하는 이거가 굉장히 두 손이기 때문에 안정감도 있고 수리하는데 상당히 편리하고 그래서 좋은 점이 많아요. 그래서 이 좋은 점을 살려서 주먹으로 공격할 때 많이 사용해 주기 바랍니다.